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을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점이 오른쪽 그림 같이 A, B, C가요, 일직선 위에 A, B, C가 이렇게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다 있다라고 했을 때요, 어떻게 되느냐? A와 B를 가지고 두 점을 가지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하면 뭐가 나오겠죠? 기울기가 나올 것이에요. B와 C를 하더라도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하도 기울기가 나올 텐데, 근데 이것이 같은 직선이기 때문에 A, B로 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B, C로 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어차피 같은 기울기가 나와야 하겠죠. 그래서 A, B로 기울기를 구하면 X 증가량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을 해서 기울기를 구하나 B, C, B와 C를 가지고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투 분의 와이 쓰리 마이너스 와이 투를 해도 어차피 기울기가 된다, 같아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용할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로 와서 한번 해보면은요, A점과 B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구해보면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해서 기울기 구하죠. 자, B와 C를 가지고 기울기를 구한다 하더라도요, 자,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을 했을 때 어때요? 같아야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식을 이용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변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약분해서 일, 이 되겠고요. 밑에는 육분의 k 플러스 일이 되겠죠. 따라서 k 플러스 일이 육이므로 k 값은 얼마다? 오다. 이렇게 어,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해요? 어, 두 번째 방법은 A와 B가요, 지금 어떻게 해요? 점이 다 나와 있죠. 그러면은 A와 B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세요. 구한 다음에 이 C라는 점도 A, B를 지나는 직선에 있기 때문에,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사, 케이를 넣어서 C값, 그 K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A, B가 지금 점이 나왔으니까 A, B를 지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사, 케이를 대입해서도 구할 수 있다. 이런 방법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A, B를 이용해서 네, 기울기 구해보고요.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자, 그 다음에 B, C를 이용하면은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해서 식을 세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분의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사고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자, 그럼 지그재그 곱해주면요. 이렇게 곱하면은 사 플러스 사 케이는, 자, 이쪽 곱하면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항에서 이 케이는 마이너스 육이므로 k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k 값 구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요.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것인데요. 삼각형인 경우 우리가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러면요. 그리고 A라는 점을 지난다 라고 했을 때 밑변을 이등분하게 되는 비씨의 중점을 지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에서는 A라는 점을 지난다 나올 거고요. 그럼 비씨의 중점 M을 지나면은 넓이를 이등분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A와 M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겠죠. 두 점이 있으면 우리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요. 대각선의 교점, 네, 대각선의 교점을 지난다라고 하면요. 넓이가 이등분이 됩니다. 그래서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넓이를 이등분한다라고 하면은 대각선의 교점을 구하시면 되겠어요. 대각선의 교점은 어, 대각선의 이제 중점이기 때문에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의 중점을 구하거나 또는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을 구해주면은 대각선의 교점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에 그 다음 쪽에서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A를 지나는 직선이 이등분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자, 대충 그려보면은 A가 여기 있다 할게요. 영 콤마 사고요. B라는 점은 사 콤마 일, C라는 점은 일 콤마 사입니다. 먼저 A를 지난다고 문제에서 나와 있고요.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디요? 네, 여기 비씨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이 돼야 할 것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 네, 밑변에 이제 그 중점은 B와 C의 중점이므로 더해서 이로 나누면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B와 C의 중점 이분의 오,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직선이 지나는 두 점 영 콤마 사와 이분의 오, 이분의 오를 이용해서 우리는 답을 구할 수 있겠죠. y 마이너스 와이 원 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그러면 이분의 오 마이너스 영 분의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사, 이게 기울기가 되겠죠. 그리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울기는 기울기는 얼마예요? 이분의 오분의, 자, 그 계산할게요.
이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서 이는 바로 약분해 버리면은요. 네, 얼마예요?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하고 사 이항하면은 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자, 이러한 직선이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여 있다. 자, 밑에 그림 보이시죠? 그림이 안 나와 있어도 우리가 이 식을 보면은 아, x절편, y절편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콤마 영과 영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러면은 지금 이 직선은 기울기만 있고 y절편이 영이죠. 그래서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여기 예, 이등분 하게끔 지나면 되겠죠. 그럼 이 콤마 영과 영 콤마 사를 지나니까 요 중점은 얼마다? 일 콤마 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이를 지난 직선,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와이 원 그리고 기울기는요 일분의 이죠. x 마이너스 엑스 원 해서 y는 이엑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좀 더 빨리 구하고 싶으면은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요렇게 대입을 해봤으면은 m값이 이라는 것을 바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